이제 13쪽 유형 세 번째 제곱근 구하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58번 문제를 바로 볼게. 자, 58번 문제를 보니까 첫 번째가 뭐냐면 루트 81의 뭐라고 그랬어? 음의 제곱근을 a라고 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뭐라고 한다 그랬어?
1,
b라고 한다 그랬잖아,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루트 81이 뭐냐?
9,
9,
그렇지. 그래서 얘는 그냥 9의 음의 제곱근을 물어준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의 제곱은 뭐지?
1,
5,
5, 5, 25,
마이너스 5의 제곱 25지. 이상한 대답하면 안 돼. 마이너스 5의 제곱은 25다. 자, 그래서 우리는 a가 뭐야?
네,
9의 음의 제곱근. 자, 9의 제곱근 중에서 음수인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렇지. 마이너스 3이지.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5,
5,
25의 양의 제곱근이잖아, 그지? 그래서 5. 됐나? A와 B를 구했지.
깜짝이야.
뭘 구하라 그랬지? A와 B를 더하라 그랬잖아, 그지?
네,
정답은 2. 몇 번이야?
4번.
4번이 되겠지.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59번 문제 봅시다. 빨리 채점해라. 풀면서 채점을 해야 돼. 그 다음에 59번 문제 제곱근
근데
제곱근 144분의 49를 A분의 B라고 한다 그랬지, 그지? 자, 제곱근 144분의 49가 뭐지? 제곱해서 144분의 49가 되는 것 중에서 양수인 거 찾으면 되잖아, 그지?
네,
뭐야, 그래서
네.
12,
12,
12분의
7,
7,
7 된다. 아, 얘를 뭐라고 한다 그랬어? A분의 B라고 한다 그랬나?
네.
그지? A분의 B. 따라서 A는 뭐가 될까? 12가 될 거고 B는 뭐가 될까? 7이 되겠지, 그지?
7,
A에서 뭘 빼줘라?
7,
7을, 아니, A에서 B를 빼주라 그랬으니까 12 빼기 7을 하면 정답은 5가 된다.
5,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됐나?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단 해서 뭐라고 적혀 있어?
네.
AB는 서로소라고 되어 있지, 그지?
서로
자, 서로소가 뭐지?
1과 자기 자신,
공약수가 1뿐인 거. 오케이? 최대 공약수가 1인 거를 두 수를 뭐라고 얘기한다? 서로소라 그래. 그러니까 더 이상 약분이 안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분수가 돼야 돼? 기약분수가 돼야 돼.
자, 더 이상 약분 안 되잖아. 15분의 7은.
네.
그래서 A를 10이라고 하고 B를 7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이 단서가 없으면 이렇게 풀면 틀리는 거지. 그지? 알겠지?
네.
엄청나게 많은 답들이 나올 수가 있더라. 근데 여기서 단 A, B가 서로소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된다.
예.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60번 볼게요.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네. 정답은 두 개래. 자, 그러면 1번 문제. 1번. 100의 제곱근. 빠르게 한번 해볼게. 100의 제곱근은 뭐야? 풀마 10이지, 그지?
10.
네.
네.
자, 그 다음에 2번. 그리고 답을 구하자.
20.
24의 제곱근. 자, 요렇게 적을게 그냥. 자, 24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24지, 그지?
설마 루트.
아, 틀린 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자, 3번은 루트 4의 제곱근. 자, 루트 4는 계산을 먼저 해야 되겠지?
네.
뭐야? 2잖아.
2,
2의 제곱근이라서 뭐가 된다? 풀마 루트의 2.
설마 루트 2.
그 다음에 자, 4번은
125.
125의 제곱근. 자, 제곱해서 125가 되는 거.
설마 루트 125.
풀마 루트 125지. 자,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자, 15의 제곱은 뭐다?
265,
225다.
225.
알겠지? 이거 기억하는 게 좋겠지? 우리 제곱수들 1부터 20까지의 제곱수들은 기억하고 있는 게 좋아. 알겠지?
2.
1부터 20까지 제곱은 기억하고 있는 게 좋아.
예.
알겠지? 자, 그 다음에 5번 보자. 5번은 뭐야?
200.
루트 256. 루트 256의 제곱근을 구했지? 자, 루트 256이 뭐야? 16이지, 16.
16.
16,
그래서 16의 제곱근을 구하자라는 거야. 되겠니?
예.
자, 16의 제곱근이니까 뭐가 된다? 풀마
4, 4,
설마 4.
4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고 했네. 몇 번일까? 1번 맞지? 그
네.
5번, 5번.
다음에 또 5번.
5번.
1번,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
예.
58, 59, 60번 풀이는 요렇게 하는 거다.
2.
됐어?
1.
자, 그 다음에 지우고 61번 보도록 합시다. 자, 61번. 자, 7, 순환소수 7.1이네. 7.1. 네. 자, 이거를 너희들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지?
9.
순환하는 마디의 개수만큼 분모에 뭘 적어라?
9를.
9를 적어라. 그리고 자, 71이잖아, 그지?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부분만큼을 뭐 해줘라? 빼주면 된다.
되겠나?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네,
9분의 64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거 나중에 잘 모르는 사람한테는 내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지금 요렇게 하는 거야.
네,
자, 이거의 뭘 구하라 그랬어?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랬지, 그지? 제곱해서 9분의 64가 되는 것들 중에 음수 뭘까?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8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2번,
2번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자, 62번. 자, 62번은 제곱근 36을 A라고 한다 그랬고, 아, 대문자 A구나. 대문자 A라고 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분의 1의 제곱을 음의 제곱근. 근을 뭐라고 한다 그랬지? B라고 한다 그랬지, 그지? 자, 그럼 우리는 뭐부터 구할 수 있다? A라는 것은 구할 수가 있겠지.
네,
제곱근 36이니까 뭐야? 제곱근 36은 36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거야.
0,
그지? 그래서 제곱해서 36 되는 거 뭐 있냐? 풀마 6이 있는데 그 중에 양수인 거야.
6.
됐나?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6분의 1을 제곱하면 뭐가 되지?
네,
36분의 1이지, 그지?
네,
네.
자, 36분의 1의 음의 제곱근. 자, b는 뭐가 될까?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이 된다.
마이너스 6분의 1,
1.
됐나? 자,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A랑 B를 곱하라 그랬지, 그지?
예.
6이랑 마이너스 6분의 1이랑 곱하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풀면 되겠다.
2, 3.
자, 그 다음에 63번. 자, 169의 두 제곱근을 AB라고 하자. 두 제곱근을 A하고 B라고 하자. 됐나? 단 A가 B보다 크다 그랬지.
네,
맞나? 그러면 169의 제곱근이 뭐 뭐 있냐? 13하고 마이너스 13이 있잖아.
네,
맞나? 제곱해서 169 되는 거 이걸 외워둬야 나중에 빨리 할 수 있다고. 알겠지? 자, 그래서 A가 뭐가 될까? 13이 되고 B가 뭐가 될까?
3,
마이너스 13이 된다라는 거지. 됐어?
네,
자, 이때 루트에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요거의 값을 구하래. 요거 값을 구하래 그냥. 자, 어떻게 하면 될까? 숫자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13 마이너스 13. 자, 2 곱하기 13 빼기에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3. 자, 이거 계산하니까 뭐가 되지? 루트에 자, 26이고 13이고 39, 36이다, 그지?
30,
루트 36은 뭐하고 같아?
6,
6하고 같지, 그지? 정답은 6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래.
아.